풍성케 하시는 하나님, 아침에 일어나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머릿속에 가득 찬 모든 생각을 내려놓고 주님 앞에 빈 마음으로 나아갑니다. 이 시간만큼은 방해받지 않게 하소서. 주님 앞에 온전히 집중하는 시간이 되게 하소서. 가난한 자를 부요하게 하시며 목마른 자에게 마실 것을 주시는 아버지, 오늘도 그 아버지 앞에 나아갑니다. 내 마음이 혹시 다른 것들로 부유해 주님에 대한 간절함이 없을까 두렵습니다. 오늘 무엇보다 내가 마음이 가난한 자가 되게 하소서. 물질을 소유하지 못할 때는 부족함과 결핍을 느끼면서 정작 하나님과 교제가 부족할 때는 결핍을 느끼지 못하는 영적 마비가 오지 않게 하소서. 물질이나 사람, 명예가 아닌 하나님께 가장 목마르게 하소서. 오늘도 언제나 나를 만족케 하시는 아버지를 간절히 구합니다. 주님과의 진정한 교제가 또 만남이 있다면 다른 모든 결핍을 넉넉히 이길 것을 믿습니다. 언제나 나를 풍성하게 채우기 원하시는 아버지를 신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